그렇지. 뒤에서 황호령이 활 땡기고 좋아. 야, 이거 진짜 막 어우, 마치 이거 전쟁 여러분들 이거 뭐 미드에서 뭐 싸우는 것처럼 제대로 싸우네. 그렇게 심해.
형님 오늘도 시작부터 겜방송이십니까?
이렇게 왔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짜봉꺽씨. 요즘은 이제 좀 겨울방학 이제 이렇게 좀 맞이하고 해서 좀 이래저래 뭐 좀 굵직굵직한 게임들이 좀 출시가 많이 되고 있어.
형님 동탁하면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동탁이나 뭐나 뭐 좀 이런 이미지에 좀 맞을 것 같지만, 아니 뭐 갑자기 뭐 좀 삼국지 얘기가 뭐 자연스럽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얘기인데, 나는 원래 좀 조자룡이나 마초 좀 약간 그런 과지, 아니면은 저쪽 이제 뭐 좀 주유 같은 좀 약간 이제 이렇게 좀 멀끔한 이제 좀 귀공자 스타일도 이제 좀 좋아하기도 하고, 괜히 뭐 삼국지 장수들 이제 이렇게 보면은 좀 자기가 뭔가 좀 애정이 가고 이제 좀 그런 장수들이 있잖아. 그 사람의 이제 조금 이제 좀 가치관이나 뭐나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좀 미리 지금들 깔아놔. 내가 봤을 때는 좀 알아보니까 모바일 게임도 요즘은 이제 웹 플레이어로 여러분들 이제 좀 많이 돌리잖아요. 이제 삼국지 워라는 이제 요런 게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LD 플레이어에 좀 약간 좀 최적화가 좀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CBT 중이에요. 예, CBT 중이라 살짝 이제 이렇게 좀 맛보기 보고 이제 조금 이제 공식 오픈하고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이제 좀 달리고 하면 좋은데, 그래서 이제 좀 어떤 게임인가 이제 한번 좀 원래 신작 게임들은 여러분들 찍먹 정도는 한번 해봐야 돼요. 걷다 또 삼국지 대작은 절대 이제 이렇게 좀 놓칠 수가 없지. 걷다가 이것도 SLG 이제 그런 이제 좀 전략 시뮬레이션, 이제 우리가 요즘 이제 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류의 이제 좀 게임이고 이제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좀 차근차근 이제 좀 성장시켜 나가는, 예, 여러분들 이제 좀 그런 재미가 예, 아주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제 좀 CBT 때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아무튼 요번에 여러분들 한번 좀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 얘들아. 나도 오늘 지금 처음 깔아갖고 여러분들이랑 이제 좀 똑같은 입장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바로 이제 이렇게 한번 좀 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국지워 게임 진입. 어우, 뭐 인터페이스가 깔끔해. 닉네임은 커맨더지코. 아, 씨부레. 이거 누가 안 뺏어갔네. 다행이다.
야, 여기가 일단 지역이 익주, 병주, 유주, 청주, 서주, 양주, 교주. 원래 여기 중심에 있는 장안, 낙양, 양양 있는 여기가 원래 되게 노른자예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좀 잘 들어가고 이제 이러려면은 내가 봤을 때는 교주가 깔끔하지. 교주가 뭔가 좀 근본 있어 보이네. 외적과 환관들의 싸움이. 이야, 일단은 요런 거 스토리 조금 보고 가야죠.
기원 188 한양제 서거 이후 낙양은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고 전쟁의 온 천하에 퍼졌다.
한양제서거.
그해 8월 동탁이 낙양을 점령하고 조정을 장악했다.
아, 동탁이 낙양.
그의 명을 따르지 않는 자는 가혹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건 다 누구나 다 아는 스토리죠. 와, 관우. 이 지역을 지나면서 동탁 유표가 병사를 거느리고 이걸 발견해야 했다. 아, 요거는 이제 좀 삼국지 이제 이런 스토리지. 커맨더지코. 야, 이게 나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동탁은 평소 아버님과 늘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이제 큰 권세를 얻었으니 불시 복수하라고 할 터. 동탁이 무고한 자들을 해치기를 밥 먹듯이 한 이 관우가 죽음과 함께 내가 뭐 거진 뭐 유비격으로 이제 이렇게 되나 보다. 와, 뭐야? 야, 그래픽이 뭔가 좀 남다른데? 일단은 여기 뭐 모집을 하라고 이렇게 좀 뜨니까 배첩, 분일절진, 군웅교전, 주옥 무장에서 무장을 모집할 수 있으면 연속 25회 모집 시 최소 무장 1명, 1회 모집을 일단 이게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좀 살짝 이제 인터페이스나 이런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살짝 이럴 수 있어요. 이럴 때 1회 모집을 하면은 뭐야?
나의 바람은 호랑이를, 나의 구름은 용이 되나니 세상에 나를 모르는 자는 없도다.
아, 황어령 존나 이쁜데. 와, 여기서도 졸라 이쁘게 나온다. 또 코로나 여러분들 이제 이런 시국 맞이해서 또 딱 마스크까지 예, 또 이렇게 또 잘 쓰고 왔는데, 황어령 얘는 좀 약간 지팡이 들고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법사인가 보다. 어이구야, 뭐 삼국지 게임 처음 했는데 황어령이가 이렇게 좀 처음 만난 거는 아무래도 좀 운명인 것 같긴 하네요. 별 4개. 와, 이쁘네. 여기서 일단은 황어령부터 해서 시작하는 거야? 나는 입성. 건설을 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주군처, 영지의 중심, 주군처를 승급하면 군단, 장령치 상한이, 아, 그러니까 좀 병사들이 이제 좀 많아진다, 이제 좀 이걸 것 같은데.
자, 군단 편성. 이거를 터치하면은, 아, 주군이 여기 내가 이제 하나가 있고, 황어령이 있고, 요거는 이제 역시 기마병이 있고, 이제 좀 궁병 있네요. 일단은 출전.
모든 것은 하늘의 순리.
또 여기는 부장을
이르는 곳마다 일이 잘 풀리는 것.
병력 배치. 처음에 요런 거를 갖다가 좀 너무 생각 없이 하시면 안 되고 조금씩 이제 학습해가면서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우, 뭐야, 뭐 애들 막 이렇게 막 공격한다. 여기를 갖다가 이제 행군을 해서 황어령이 나가서 싸워야지.
좋은 계책이다.
숫자가 이렇게 나와 있고 우리가 나가서 이렇게 좀 싸우는데, 우리는 관우도 있네. 와, 뭐야, 제대로 싸우네.
들과 명을 역적을 물리치러 왔노라.
와, 스케일 있다.
중요 직급을 맡았지만 충신과 간신은 구별하지 못하다니.
관우가. 야, 그림이 좀 멋있다.
오늘 꼭 소멸시킬 것이다.
와, 매칭되는 목표를, 아, 방원진, 학익진, 봉시진 해갖고 그냥 뭐 딱딱 어택땅 하면서 싸우는 게 아니네요. 그렇지. 와, 뭔데 이거. 학익진으로 해서, 그치, 이런 원래 진영이 아주 중요하거든. 뭔데 이런 디테일 이거. 이거를 뒤로, 아, 일단 뒤에서 이제 이렇게 좀 궁병이니까 뒤에서 숨어서 존나게 활시 땡겨야지. 와, 학익진, 방원진으로. 방원진에는 이렇게 학익진으로 해서 중앙을 뚫고 나가는 게 아주 중요하죠.
목숨을 내놓아.
그렇지. 뒤에서 황어령이 활 땡기고. 좋아. 야, 이거 진짜 막, 어우, 마치 이거 전쟁 여러분들 이거 뭐 미드에서 뭐 싸우는 것처럼 제대로 싸우네. 와, 전투 승리. 오, 이거, 어우, 나 싸우는 거 보고 괜히 흥분되네.
적들의 주력은 이미
자, 일단은 철수. 오우, 디테일해. 조금만 익숙해지고 이제 하다 보면은 아주 좀 좋아지겠어. 낮은 레벨의 영지는 수비가 약하니 먼저 수복하기에 알맞을 겁니다. 해당 영지의 레벨을 확인할 수 있다. 아, 이러면서 땅 따먹기 하듯이 이렇게 좀 나가는 거겠네요. 오케이. 공격.
좋은 계책이다.
가서 보교위, 창교위 좀 족밥들인가 보네.
과거를 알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학익진, 방원진. 방원진에는 뭐 무력 피해 상승. 저렇게 앞에서 맞짱불이 이제 이렇게 좀 뜨고 뒤에서 활 땡기고.
그대는 사면 초가에 들었노라.
아, 일단은 점령. 야, 이제 우리 황어령이도 이제 3렙, 예, 또 계속해서 이제 육성이 잘 되고 있고.
따르겠습니다.
아, 요러면서 이제 슬쩍슬쩍 이제 좀 땅을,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좀 넓혀가는 겁니다.
만국, 귀족.
계속해서 저렇게 또 땅을 먹으니까 좀 자원도, 예, 확보가 되고 있고. 짐승. 뭐야, 유표. 아, 유표를 갖다가 우리가 점령을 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데리고 왔나 보네. 어? 이렇게 이제 좀 훌륭한 장수들은 이제 포섭해서 다시 이렇게 데리고 올 수가 있죠. 만약에 우리 편에 안 쓰겠다 그러면 이제 참수시킬 수도 있는 거고. 일단 모집, 횟수 제한, 무료. 무료 한번 해보자. 씨. 공송현, 이 족밥은 뭐야? 아, 씨발, 주옥이 이제 별로 없으니까 현질 못하지? 최대. <laughs> 옥새가 없어서 안 되네. 아, 씨부레, 이거 좀, 이거 좀 존나게 뽑고 싶고 이제 이렇긴 한데. 이렇게 하고, 양신용장은 뭐냐? 아, 동전으로 뽑는구나, 이거는. 동전은 좀 있잖아. 뭐 10회 한번 뽑아볼까? 하우패. 뭐 다 이렇게 쓰레기들밖에 안 나오는 것 같다, 여기는. 그래도 하우패면은 그래도 별 4개네. 아, 하우도원 아들이야? 근데 왜 벌써 나와? 어? 누구야? 오국태 얘 존나 이쁜 애 아니냐? 오, 섹시해. 뭔가 점도 있고 이제 이래서. 얘네는 다 있는 애들이니까 뭔가 이렇게 바로바로 다 전환돼 버리는 것 같네. 네임드는 여기서 안 뜨나 보다. 그제? 안 뜨네, 여기는 잔바리들밖에. 어? 아, 이 게임들이 중국에서는 그래? 그렇게 유명해? 아, 지금 텐센트 게임 3위야? 어우, 그럼 되게 유명한 게임인가 보네. 이게 그러니까 좀 알면 알수록 이제 여러분들 이제 좀 깊이가 있는 이제 이런 게임인 거예요.
각하를 위해 계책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 얘 되게 이쁜데. 지력, 대가리는 머리는 좋은데 매력이, 그치, 얼굴이 이쁘니까 매력이 높고 정치가 약하네, 무력이랑. 얘는 지력이랑 그래도 이쪽이 조금 좋으니까 얘는 좀 약간 내정 쪽으로 가야겠네. 그지? 인연은 뭐야? 장이 탁군 사람으로 장비 하우씨 사이에 장비 딸이네. 그럼 큰딸이다. 촉한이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유선의 태자비. 어우, 비까지 됐네. 그래도 유선이 즉위한 후, 와, 황후가 되었으나 몇 년 뒤에 병사했다. 오, 나름 근본이 있었네. 여러분들 황후였으면은. <laughs> 오국태는 누구야? 이렇게 또 보는 것도 재밌네.
인생의 멍에다.
와, 오국태는 무력이 약하고 매력이 오히려 더 높아요. 아니 근데 무력, 방어, 뭐 좀 약간 정치 뭐 이런 거 낮고 지력이랑 매력 좋으면은 얘네는 이거 어디다 써먹어야 돼? 머리 좋고 매력이 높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디 전장에서 써먹기는 좀 그렇고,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베갯잎 송사 같은 거 좀 전문일 것 같고, 야, 레깅스가 아니라 이거는 좀 약간 그 청바지 좀 타이트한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얘 인연은 뭐냐? 오국태 정사에는 기록이 없는 삼국지 연의의, 아, 허구의 인물이네. 근본 없네. 무장록은 뭐냐? 오호상장, 장비 좋은 황충 관우 마초. 으아, 이런 애들을 먹어야 되는구네. 결국은, 그치? 으아, 오호장군 여러분들 유비 휘하에서 촉한의 건립을 위해 수많은 공을 세웠고 후세 오호장군, 오호상장으로 군단 동시 출전 3인 활성화 시 아군 전체 무장의 첫 attribute 스킬, 연타 스킬 피해가 20% 증가한다. 이야, 그리고 군사연맹 제갈량 주유 사마의. 으아, 그냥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싸울 필요 없이 그냥 대가리로 그냥 상대방 그냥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다 함정 빠뜨리고 뭐 어디 뭐 좀 다 이제 저 세상 다 보내지. 와, 제갈량 주유 사마의. 이 게임 갖다가 여러분들 깊이 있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그치, 공부도 하고 이제 역사도 배우고 이제 이러면서 내 자신도 한번 좀 되돌아보고.
과거를 알아야 미래를 예측할 수.
야, 이런 트레일러를 한번 봐야지 게임을 좀 이해하기가 쉬워요. 이걸 봐야 돼. <coughs> 주유야? 주유다. 쟤 누구야? 조조? 야, 이 영상은 마치 막 진짜 전쟁하는 것 같네. 쟨 손권이야? 관우. 와, 북을 저렇게 쳤어? 대박. 와, 와, 불화살. 그치, 방패로 맞고. 손권네랑 유비네랑 싸우는 것 같네. 와, 와, 저렇게 해서 발목 걸기. 와, 저기서 일기토 하는 거야? 와, 이거는 이제 게임 칠 때 영상은 좀 아닌 것 같네요. 그죠? SLG 삼국. 아, 사전 예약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렇게 진행 중이고 이제 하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좀 더욱더 이제 늦지 않게 사전 예약 정도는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CBT 지금 또 진행 중이니까 다운로드 여러분들 좀 받고 이제 이래서 좀 잔잔하게 이렇게 좀 공식 이제 오픈하기 전에 게임 좀 맛배기로 좀 잘 즐겨보고 이제 이럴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선물이 주옥을 500개 주고 SR 관평 뭐 제일 좋은 이제 요런 이제 좀 장수겠지. 정식 런칭 후에 바로 요런 이제 좀 안내 및 이제 좀 보상을 이렇게 또 바로 잘 해주고요. 지금 사전 예약하면은 다 주죠. 그러니까 이제 좀 더욱더 늦지 않기 전에 이렇게 해야지. 스토어 또 사전 예약하면은 갤럭시 Z 플립이랑 아이폰이랑 뭐 워치랑 신세계 상품권도 이렇게 잘 주고, 사전 예약 달성 이벤트, 특별한 인게임 보상. 와, SSR도 있네. SR이 제일 좋은 게 아니라 SSR 강유면은 와 50만, 지금 현재 한 30만원 달성됐나봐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빨리 해주시고, 이거 화강제세 이게 좀 약간 성 스킨일 것 같아. 야, 이것도 뭐 엄청 좋은 걸 것 같다. 아, 이벤트 이거 받아야, 아, 예, 여러분들 무조건 빨리 키울 수 있다고요? 좀 아주 좋을 것 같고, 공식 카페 이벤트, 공식 카페 이제 인원 달성 이제 2만 명 하면은 주옥을 갖다가 어우 졸라 많이 주네. 아까 여러분들 봤잖아. 주옥 100개도 얻기 존나 힘들어. 이야, 많이 주네. 공식 카페에도 이제 이렇게 가입해서 하루하루 새롭게 올라오는 이벤트나 정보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좀 잘 이제 좀 확인하고 이제 이래야겠죠. 그리고 아카플레이 사전 예약 이벤트, 뭔데 이렇게 많이 줘?
와, 장패도 주고 월상 옥봉도 주고. 이게 월상 옥봉 되게 좋은 보물인가봐. 주옥, 예, 요런 것도 이제 이렇게 사전 예약, 예, 이건 진짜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뭐야, 또 줘? 런칭 후 이제 오픈하면은 이제 군림천하 낙양쟁탈전, 여기서 서버별 최초 낙양 함락한 연맹의 우승상금 10개 연맹에서 1,000만 원씩 총상금 1억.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 낙경이들과 함께 하면은 이건 10자리 중에 한 자리는 무조건 우리 자리지. 그리고 사전 연맹원을 모집하고 푸짐한 보상도 받아가세요. 이벤트 참여 시 런칭 후 100% 인게임 쿠폰 지급, 신세계 상품권 5만원, 도미노피자 기프티콘, 구글 기프트카드, 인게임 보상은 주옥 300개랑 스킬 포인트 또 300개. 게임 소개. 그래, 게임 소개 한번 봐보자. 아, 나 아까 게임 소개를 못 봐갖고 좀. 아, 이건 못 봤구나. 야, 해상전도 있어? 아, 언리얼4. 와, 우리가 오늘 좀 본 거는 빙산의 일각이었네, 여러분들. 그쵸? 와, 아니 걷다 게임 엔진 자체가 언리얼4로, 야, 이게 SRG 게임에서 그렇게까지 그래픽이 참 이렇게 되나 모르겠는데, 와, 아무튼 좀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거 좀, 조금 더 게임을, 나도 이제 이렇게 좀, 조금 조금씩 이제 좀 해서 이제 이렇게 좀 진도를 좀 나가봐야겠네. 이런 CBT 여러분들 요번 이제 좀 이제 이런 이제 타이밍에 미리 이제 어느 정도의 학습을 좀 해놔야 딱 이제 오픈 베타 이제 할 때부터 뭔가 좀 제대로 좀 치고 나갈 수가 있겠지. 어우, 이거 영상 보고 이거 게임 소개 보니까 어우, 좀 이렇게 좀 빠뜨리고 지나가고 이제 요런 게 좀 많았네요. 예? 예, 아무튼 좀 잘 봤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좀 이제 흥미진진하고 좀 어우 또 스펙타클한 이런 또 삼국지 게임 이렇게 보니까 어우 좀 너무 기대가 되네. 예? <laughs>